안녕하세요. 명품 약초농장입니다. 오늘이 2022년도 12월 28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아주 모처럼 만에 밭에 좀 나왔습니다. 한동안 밭에 못 나오니까 밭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많이 궁금하더라고요. 밭에도 아직 눈이 좀 제법 좀 있습니다. 아직 날씨가 쌀쌀해서 그런지 제법 있네요. 요즘은 밭에 나와도 특별히 할 일은 없지만 그래도 제가 이렇게 키우던 놈들이 이니까 안 보니까 너무 궁금해요. 한 몇 주 만에 보는데 너무 반갑고 좋습니다. 제가 이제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곳은 여기가 이제 둥굴레예요. 이제 옥죽이라고도 하는데 여기 이제 싹대가 지금 넘어져 있어 갖고 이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좀 저기 둥굴레 싹이 이 넘어진 게 좋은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싹대가 다 넘어졌죠. 이렇게 하면은 뿌리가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튼튼하다는 거예요. 반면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좀 서 있는 거죠. 이렇게 요는 거는 그럼 좀 세력이 좀 약하다는 거죠. 그래도 이렇게 날씨가 춥고 땅속 이렇게 땅 위에 눈이 있어도 땅속에 있는 작물들은 지금도 잘 크고 있답니다. 아주. 저는 겨울철에도 눈이나 이렇게 비가 오면은 엄청 좋아요. 아주. 이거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눈이 서서히 잘 녹아갖고 땅속에 스며들고 있어요. 아주 좋습니다.
그래도 그 좀 뭐 좀 풀이 좀 있나 이렇게 봤더니 그래도 풀이 좀 거의 안 보여 갖고 천만다행입니다. 아주. 이 엄동설한에 아주 이렇게 귀한 놈이 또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 둥굴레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그 밭에 나온 이유는 궁금해서도 있었지만 이제 조만간에 날씨 더 추워지면은 이제 계분을 기계로 좀 실어 갖고 좀 뿌려주려고 겸사겸사 왔습니다. 도시에 있다가 이렇게 산속에 이렇게 들어와서 또 작물들 바라보니까 아주 마음이 후련합니다. 시원하고. 올해도 저희 명품 약초 농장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인사 한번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운명은 마음이 움직이는 대로 움직이고 행운은 자신의 행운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찾아가며 기회는 찾는 자의 몫이고 또한 도전하는 자의 몫이라 합니다. 2023년도 힘차게 운명을 개척하시고 자신의 행운을 믿고 더 높이, 더 멀리 도약하는 멋진 한 해 만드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